안녕하세요. 와이낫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당신의 모멘텀 김민철 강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성공적인 내신 대비를 위한 배명고등학교 일 학년 설명회 간략하게 준비해봤는데요. 바로 보실까요? 네, 뭔가 옷이 비슷하죠? <laughs> 네, 오늘, 오늘 십일월 육일이에요. 네, 오늘 오전에 파릇파릇하게 찍고 왔습니다. 네, 학력과 약력 간단하게 준비해봤는데요. 네, 참고만 해주시고요. 중요한 부분으로 바로 넘어가 보시죠. 여러분들은 배명고등학교 진학을 앞두고 계실 거고요. 학부모님들께서도 궁금한 점이 많으실 거예요. 우리 애가 과연 배명고등학교 가서 잘할 수 있을까? 남고라고 했는데 우리 애가 뭐 기가 눌리진 않을까? 그리고 시험이 또 어렵진 않을까? 그리고 개정 교육 과정이라고 했는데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지? 뭐 이런 궁금한 점이 많으실 거예요. 네, 저희 학원에 오시면 뭐 저도 그렇고 원장 선생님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거 다 알려드릴 거고요. 여기서는 시간 관계상 간략하게 제가 어떻게 공부하면 되는지, 그리고 배명고등학교가 어떻게 영어를 출제하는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보시죠. 자, 배명고등학교 교육과정 학점 배당표인데요. 요거는 학교 홈페이지에 공시되어 있는 사항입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 네, 올해죠. 네, 이번에 입학한 친구들의 학교 지정 과목에 영어만 준비를 해봤는데요. 여기를 잠깐 보시면 선택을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학교에서 지정한 과목이 있습니다. 학교에서 지정한 과목이 보세요. 삼 학년 이 학기까지 여러분들은 필수로 수강해야 되는 과목들이에요. 뭐를? 영어를요. 아, 선생님, 그러면 이 전부 다 시험을 봐야 되나요? 네, 그렇습니다. 중간기말을 보시게 될 거예요. 아직까지 삼 학년 이 학기, 삼 학년 이 학기까지 이 친구들이 처음 겪는 학생들이라 아직까지는 뭐 그다지 기출이 없지만 어떤 출제 경향을 살펴볼 수는 없겠지만 그렇게 바뀌지는 않았어요. 다행히도. 네. 그렇게 막 갑자기 뭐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새로운 유형들이 나왔다라거나 아니면 어? 이게 배명고가 맞나? 할 싶을 정도로의 좀 깜짝깜짝 놀라는 그런 문제들 안 나왔어요. 네. 그래서 어, 이번에 친구들도 이번에 친구들도 작년과 마찬가지로 예, 준비를 잘 해 가서 좋은 결과를 받아왔으니까 여러분들도 저랑 같이 따라오시면 좋은 결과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봅시다. 제, 그래서 제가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삼 학년 이 학기까지 내신 영어 시험 대비는 뭐 어떻게 한다? 계속해야 된다고요. 선생님, 삼 학년 일 학기까지 하고 전 정시할 건데요.
서울대랑 경희대가 발표하신 거 보셨어요? 어우, 그러면 큰일 나요. 큰일 나요. 갈 설 곳이 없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설 곳이 그다지 마땅히 없을 거예요. 삼 학년 이 학기 때까지 여러분들 수시 무조건 잘 챙겨주셔야 됩니다. 내신 대비를 잘 하셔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자, 여기 같이 보시면 간단한 미션인데 제가 저희 친구들은 미션을 제가 계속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공통적으로 지켜주셔야 될 건 뭐냐? 학교 지정 과목은 어떻게 한다? 반드시 수강해야 하는 과목이에요. 쌤 듣기 싫어요? 안 돼요. 수행평가에서 감점이 어떻게 없어야 돼요. 수행 중요합니다. 수행평가에서 감점이 없어야 돼요. 노력하면 되잖아요. 범위가 정해져 있잖아요. 그죠? 네. 아, 선생님 저는 암기 싫습니다. 저는 실전파입니다. 라는 친구들 중에서 좋은 성적을 거둔 애도 못 봤어요. 잘 준비하셔야 돼요. 배명고의 내신 언어는, 내신 영어는 네, 어법이 핵심이에요. 어법이 핵심입니다. 선생님, 저는 법 질서를 잘 지키지 못합니다. 특히 영어는 법을 잘 모르겠어요. 저희는 항상 법을 지키고 살아야 되잖아요. 여러분들 횡단보도 건널 때 무슨 어떤 불에 건넙니까? 빨간불에 건너요? 안 돼요. 초록불에 건너라, 건너야 되잖아요. 그거 왜 건너야 됩니까? 초록불에 건너야 되는 법이 있어요. 그쵸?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문법, 어법이에요. 어법. 법을 지키고 살아야죠. 법을 안 지키면 어떻게 합니까? 잠겨요. 예, 철컹철컹 돼요. 그러면 일 등급에 도달을 할 수가 없어요. 이 이, 삼 등급, 여러분들이 원하는 성적에 가지 못한 채 갇히게 된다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어법을 필수적인 것만 압축해서 시험에 나오는 부분들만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 드릴 겁니다. 괜찮으시죠? 네. 자, 보시면 그래서 여기 내신 팁 간략하게 보이시, 보이실 텐데 선택 과목은 무엇이다? 학생의 진로 및 목표 학과와 네, 연계성을 가지는 과목을 수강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선택 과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모든 과목을 시험을 보시는 게 아니라 수행평가 중심의 평가가 될 거예요. 네, 성취도 평가입니다. 절대평가라는 말이에요. 제 교재는 항상 매년마다 매 학기마다 업데이트를 합니다. 왜 그러느냐? 기출이 문제은행식으로 나올 수도 있겠지만 한 번 썼던 문제들이 다시 그 다음 연도에 나올 일은 없어요. 그렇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뭐를 파악해야 되냐? 이 학교가 어떤 스타일을 내는지, 어떤 방식으로 출제를 하는지를 파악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기는 힘들어요. 누가 해줘야 되냐? 저나 다른 학교의 전문가 선생님들이 직접 분석하셔서 아, 이 학교 선생님들은 이런 거를, 이런 방식을 좋아하시는구나. 이런 출제자의 눈을 가지신 분들에게 여러분들은 배우셔야 합니다.
그래서 제 교재는 배명고 시험에 항시 최적화되어 있는 교재를 지향하고요. 이번 이천이십오 학년도 이 학기 기말고사 표지입니다. 네, 이 표지 뒷면은 제 사진이라서 좀 부끄러워서 이 겉면을 가져왔어요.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배명고 같은 경우는 어법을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제가 어법 변형 문제, 특히나 학교 선생님들의 출제 스타일에 맞춰서 제가 변형 문제를 직접 엄선을 합니다. 그 다음 배명고등학교는 제가 뒤에서도 말씀드릴 텐데요. 무범위 어휘가 있어요. 선생님, 무범위면은 내신에 조금 어긋나는 거 아닌가요? 저희는 간접 연계라는 게 있어요. 조금 웃기죠. 저도 이런 간접 연계를 좋아하진 않지만, 좋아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 어휘들을 맞춰야 여러분들은 일 등급에 도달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할 것이냐, 주요 어법 포인트 집중적으로 분석할 거예요. 그 다음 지문의 내용 무조건 알고 있어야죠. 무조건 알고 있어야죠. 배명고 출제 방식과 유사한 문제들 제가 핵심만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 다음 선생님 저는 내신파예요. 선생님 저는 정시파예요. 언어잖아요. 언어는 연계성이 되어야죠. 그렇죠? 내신 영어든 모의고사 영어든 수능 영어든 어쨌든 다른 언어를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여러분들은 어? 여기서 선생님이 알려줬던 스킬을 모의고사에도, 모의고사에서도 한번 써먹어 봐야지 라는 그런 연계성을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릴 겁니다. 네, 그리고 당연히 배명고등학교 일 학년의 특징인 무범위 예상어휘 제가 많이 수록을 해놨습니다. 당연히 여러분들 암기시키는 거 제가 도와드릴 거고요. 자, 계속 잔소리를 제가 하는 것 같지만 아, 죄송합니다. 예, 좀 약간 잔소리 타임 좀 가져볼게요. 배명고 일 등급은 네, 아이고 구십 점은 넘어야 가능합니다. 선생님 다른 학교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네, 맞아요. 다른 학교도 마찬가지인데 선생님 뭐 마법의 점수죠. 구십 점이 넘어야 일 등급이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보시면 어법, 무범위, 외부 지문이 일 등급을 가르는 어떻다? 킬러 문항입니다. 킬러 문항입니다. 외부 지문이 상당히 어려워요. 특히나 내신 범위만 암기를 하고 있었다면요. 그렇죠? 그냥 약간 틀린 그림 찾기처럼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어법 같은 경우는 다음 중 밑줄 친 부분에서 어법상 틀린 부분을 두 개 고르세요. 아니면 다음 문장 중 어법상 틀린 것을 찾으세요. 어법상 맞는 것을 찾으세요. 문장 전체를 밑줄을 쫙 끄면요, 여러분들 눈이 막, 막 이렇게 돼요. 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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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운데? <laughs> 잠깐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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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요. 잘 못 풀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제가 알려드린 핵심 부분만, 잘 시험에 잘 나오는 부분만 여러분들은 기억하고 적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가지로 나눠봤는데요. 첫 번째, 객관식은요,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변형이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변형이 그렇게 높지는 않고, 그리고 보기의 길이도 길진 않습니다. 네, 내신 범위의 지문들만 내용들을 잘 이해하고 숙지를 하고 계신다면 충분히 푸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어법 같은 경우는 첫 번째, 법이잖아요. 암기부터 하셔야죠. 암기를 하고 나서 여러분들은 응용하는 방식을 문제풀이 과정을 통해서 저랑 같이 함께 하실 겁니다. 네, 당연히 상당히 까다로운 편이 있습니다. 두 개씩 고르셔야 되거든요. 다음, 아이고, 이렇게 갑니다. 서답형 무범위 지문, 어휘 두 문제 나와요. 두 문제 나옵니다. 오 번, 육 번 나와요. 간접연계, 어휘력 둘 다입니다. 수능 수준의 어휘를 암기를 하셔야 돼요. 다시 수능 수준이요. 선생님, 수능 수준이면 어떤 거예요? 막 그 캡션 밑에 달린 것까지 다 외워야 되나요? 그 정도는 아닌데. 그 정도는 아닌데. 뭐 시중교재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뭐 어휘 끝 수능 뭐 이 정도겠죠. 네, 그 정도의 난이도는 여러분들이 암기를 해 주셔야 하겠습니다. 자, 커리큘럼을 제가 내신 전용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내신 전용입니다. 자, 어떻게 가져갈 거냐? 총 네 가지로 준비해봤어요. 첫 번째, 당연히 시험 범위의 지문을 분석해봐야겠죠. 지문의 주요 내용, 어법 포인트. 어법 포인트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가져갈 겁니다. 시험 범위 어휘 당연히 암기하셔야죠. 그리고 중요한 게요. 중요한 게요. 너 나가. 왜 여기 있어? 너 나가. 자, 어휘는요. 얘가 재밌는 게 얘가 수행평가예요. 수행평가입니다. 어휘 테스트가 수행평가예요. 좀, 조금 전문용어로 꿀이지 않나요? 꿀이잖아요. 저 일 타, 일 타 이 피? 일 타 이 피죠. 어휘 암기하면은 내신 단어 암기하는 거랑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렇죠? 네. 어휘 암기 미리미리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시험 범위 지문을 암기하기 위한, 이해하기 위한 복습용 워크북 제가 여러분들께 매 회차마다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다음, 그 과정이 끝나고 난 뒤에 여러분들은 배명고 대표 유형의 문제풀이를 시작을 하게 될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할 것이냐? 네, 어법 문제를 조금 집중 공략을 할 거예요. 다음, 간접연계 포인트도 제가 지문을 설명해드리면서 어, 여기서 다른 부수적인 문제가 나올 수도 있어. 다른 주제가 이렇게 연계가 될 수도 있어 라고 말씀을 드릴 겁니다. 다음, 네, 배명고 예상 문제. 예상 문제라 하면 여기서부터는 조금 더 배명고 시험에, 배명고 시험에 걸맞는 문제들이 나오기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할 것이냐? 좀 더 고난도의 어법 문제, 막 두 개씩 고르는 거, 아니면 문장 전체를 살펴봐야 되는 것들 있잖아요. 그쵸? 그 다음 외부 지문 대비 어법 어휘 문제도 제가 수록을 해드릴 겁니다. 그 다음 서술형 문제를 공략을 하기 시작을 할 건데요. 서술형 문제는 무엇이냐? 뭐 지문의 요약문이나 아니면은 지문에서 중요한 구문들, 중요한 문법 포인트들이 수록이 되어 있으면 그 부분을 제가 함께 풀이해드리는 과정을 할 겁니다. 다음, 네, 이제 마지막 시험 일 주, 이 주 전부터 배명고 모의시험을 제가 직접 제작을 해서 여러분들이 풀어보실 거예요. 네, 학교 시험과 유사한 방식으로 출제를 할 거고요. 오엠알도 할 겁니다. 다음, 시험 환경을 조성해서 앞에 시간을 띄울 거고요. 그리고 제가 선생님처럼 이렇게 막 거느릴 겁니다. 아, 눈 돌아가는 소리 들린다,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직전 대비해서 좀 취약 파트를 저랑 보강을 통해서 같이 보완을 해 나갈 겁니다. 완벽하게 암기하고 가셔야 되니까요. 자, 제 수업은, 제 수업은 크게 네 가지로 또 준비를 해봤는데요. 네, 저 아닙니다. 보시면, 네, 뭐 청진 갖다 대죠. 개별 맞춤 클리닉 당연히 진행을 할 거고요. 매 수업 후에 내용 복습하고 어휘 테스트 정말 꼼꼼하게 진행할 거예요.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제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잘 따라와 주셔야 될 거고요. 숙제가 미흡해요. 숙제를 안 들고 왔어요. 숙제를 못 풀었어요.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보충할 겁니다. 다음, 학원 내에 자습실이 정말 잘 갖춰져 있어요. 정말 쾌적하고요. 그리고 제가 돌아다니면서 학생들이 어떻게 공부하고 있는지 더 당연히 볼 거지만, 예, 서울 상위권 대학교를 다니고 있거나 졸업을 한 우리 훌륭한 학습 조교께서 같이 상주해 계십니다. 그래서 질의응답 당연히 가능하고요. 학습관리, 그리고 또 기타 궁금한 사항들, 상담받고 싶은 것들, 네, 다 학습 조교와 같이 해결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 학습 세부 피드백을 제가 제공을 해드릴 건데요. 이거는 학부모님들이 조금 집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팔 회차 수업 후에 제가 학습 피드백을 제공을 해드릴 거예요.
팔 회차 수업 이렇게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강사 의견 이렇게 밑에다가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좀 특이사항이 있다. 제가 중간중간마다 뭐 카톡이나 전화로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다음 학업 성취도 실력, 이것은 제 강사 의견에 수록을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 특히나 중삼에서 고일로 넘어가는 학생들, 그 다음 고일에서 이제 과를 세부적으로 정해야 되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그 친구들은 제가 학생 성향을 좀 잘 분석을 해서 학습 방향도 제시를 해드릴 겁니다. 네, 저는 자료, 자료를 제작하는 시간에 정말 많이 몰두를 하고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는 좀 일단은 깔끔한 디자인을 가장 선호하고요. 그 다음 내용 정리가 조금 더 명확해야 어떤 용어 정리나, 그죠? 그 다음에 간접 연계되는 내용들, 그죠? 특히나 모의고사에 잘 나오는 내용들 있잖아요. 네, 그런 것들 여러분들께 다 최대한 안내를 깔끔하게 해드리려고 해요. 다음 학교 유형에 맞는 문제를 제가 제작을 하고 선별까지 합니다. 그 다음 네, 요건 제 자랑 조금만 하면은 매 시험마다 저는 못해도 여섯 문제, 일곱 문제는 넘게 적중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어? 이거 풀었던 건데? 이러면은 뭔가 자존감이 올라와요. 자신감이 올라와요. 그래서 어? 이거 풀었던 건데? 슉슉슉슉 이렇게 맞추고, 네. 학생들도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다음, 네, 우리 사랑스러운 학생들. 내 학생은 행복하고 건강해야 돼요. 아, 선생님 저 마음이 너무 아파요. 일로 와, 같이 피자 먹으러 가자. 쌤이 뭐 이거 뭐 달달구리 사줄게. 같이 뭐 얘기도 하면서 저는 학생들이랑 조금 좀 마음을 터놓으려고 좀 더 가까이 지내려고 해요. 학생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마다 뭐 누구는 게임을 좋아하고 누구는 애니메이션을 좋아하고 그리고 또 누구는 뭐 베이킹을 좋아하고 이럴 수도 있잖아요. 네. 자, 그래서 좀 관심사를 좀 최대한 그 친구들을 좀 맞추려고 해요. 그 다음, 네, 뭐 학업 태도, 생활 패턴, 뭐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난다. 사장님 저는 이제 방학이니까 저를 찾지 말아주세요. 저는 아침 여섯 시에 자서 저녁 여섯 시에 일어날 거예요. 안 돼요. 큰일 나요. 생활 패턴 당연히 제가 잔소리 조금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 진로 설계. 이 학생이 이 과를 진학해서 이 과에서 어떻게 준비를 하고 이렇게 가면은 뭔가 이 친구의 적성에 잘 맞을 것 같다. 이 친구가 좀 잘 해낼 것 같다. 라는 게 있으면은 제가 학생 그리고 우리 학부모님들과 조금 의견을 나누는 편입니다. 다음 학생 심리. 아, 선생님 저 시험 못 볼까 봐 너무 불안해요. 일로 와. 같이 얘기를 하자. 밥 같이 먹을까? 커피 한잔 할까? 네. 얘기를 하면 좋잖아요. 그죠? 따뜻, 따뜻하게.
네, 뭐 여기는 제가 학생분들과 그리고 특히 우리 학부모님들이 어, 제가 뭐 팔 회차나 아니면 중간중간마다 연락을 보내드리면 아, 정말 너무 감사하게도 너무 따뜻하게 잘 말씀들을 해주세요. 그래서 저는 아, 그거에 조금 힘이 많이 납니다. 힘이 많이 나고 그리고 좀 가끔씩 감동할 때도 있어요. 감사해요 이러는 거 있잖아요. 아, 너무 너무 다들 귀여우시고 너무 다들 러블리 하십니다. 네, 그래서 아, 지금 생각만 해도 너무 기분이 좋은데, 네, 그래서 저는 이런 이런 메시지 하나만으로도 저는 보답을 받는 게 너무 충분하고요. 그리고 이 보답 받는 만큼 여러분들께도 제 노력, 열정 다 제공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배명고등학교 일 학년 성공적인 내신 대비를 위한 설명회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